근데 헬리코박터 박태균이야. 아이고, <laughs> 발음도 안 돼. 왜 발음이 안 되는 거야? 헬리뇨 박태균. 아니, 헬리뇨가 아니잖아. 헬리교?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, 아니, 여러분들도 이렇게 마트에 오면 살 거 별거 없지만 이렇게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하지 않아요? 또 와서 뭐 할인 행사하는 거 있으면 득템도 해가고, 그냥 내 건 다 아니지만 <laughs> 뭔가 재밌어. 구경하게 되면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. <gasps> 1980원. 브라보. 야, 센찬이 벌어가지고는 이거 사먹지도 못하겠어요, 여러분. 웬일이야. 근데 또 호박을 또 안 넣을 수가 없으니까 하나 넣어야죠 뭐. 아싸. 그리고 이게 또 특가, 또 늦은 시간에 오면 또 특가 찬스가 있잖아요, 여러분. 요런 게 또 쏠쏠하니 잘 건지면 좋은 게 많아요. 잠깐만, 청양고추, 아이고, 아까 이거 사야겠다. 이거 1950원이네. 이런 거는 좀 지나가지고 좀 싼 거 싼데 바로 썰어가지고 냉동실에 얼리면 괜찮아요. 그래서 이런 걸 사야겠다. 이런 거 한 푼이라도 좀 저렴한 걸 사야지. 상태 좋고. 아싸, 득템. 싸게 득템. 짬뽕 국물이 뻘개야 돼. 맛있으니까. 매콤하니 고춧가루 듬뿍. 자, 여기 요리할 때 야채는 숨을 죽여줘야 돼요. 살포시. 이제부터는 라면 끓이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 아주 쉬워요.
와, 대박. 와, 대박. 야, 이거 로베사, 로베사. 와, 안 되는 요리가 없어. 와, 국물 죽이네 진짜. 지그레기는 내가 먹고. 요리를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약간 좀 어설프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근데 또 맛은 있어. 근데 전문가의 그런 이런 뭐 프라이드? 프라이드 같은 거 이런 건 아직 좀 제가 부족한 것 같아요. 딱 이렇게 이쁘게 세팅도 하고 맛있게 어떻게 보일까, 그게 그분들은 전문가니까 그게 가능한데 저는 약간 죄송합니다. <laughs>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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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면은 이렇게 딱 건져놓고 따로 해물 투하. 또 해물이 들어가면 또 맛이 확 달라지겠죠? 이? 그래요 안 그래요? 이거 또 오늘의 또 하이라이트예요. 문어. 해물이 데쳐질 정도만 살짝 끓여주면 돼요. 이제 문어 해물 짬뽕. 부추를 탁 올리면 완성. 짬뽕에는 또 소주가 빠질 수 없죠. 와, 매콤하다. 야, 안주도 좋고 소주를 아니 먹을 수 없습니다요. <laughs> 갑자기 사극도 죽인다. 와, 국물 죽인다. 비 오는 날 진짜 부침개도 좋지만, 아, 짬뽕 진짜 죽이네 진짜. 야, 소주가 그냥 확확 들어간다. 우와, 네. 매운 김치를 딱 올려가지고 한 입 해볼죠. 와.
와, 속이 확 풀리는 느낌. 와, 눈물 나. 이따 한 잔 먹어보러. 간만에 또 짠 한번 해볼까요? 제가 꽁주당이 이거 근래 짠 한 번도 안 해봤네요. 여러분 장마철에 잘 지내고 계시죠? 혹시 떠내려간 건 아니시겠죠? <laughs> 아, 이거 자, 짠! 아, 진짜 오늘 안주 끝내주네 진짜. 제가 원래 땀이 잘 안 나는 사람이었는데 이제 운동하고 그러면서 이제 땀구멍이 활짝 열려버려가지고 이제 이런 거 먹어도 이제 땀이 나더라고요. 며칠 전에 제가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국가에서 하는 거, 아우 일단 맛이. 근데 몸무게랑 이게 뭐 키 재고 그런데 세상에 키가 1cm가 줄은 거예요. <laughs> 제가. 아니 2년 전만 해도 162였는데 161.3이 나오는 거예요. 거기서 발끈했잖아요 제가. 나이가 들면 뭐가 하나씩 하나씩 고장나요. 예전에는 그냥 무사 통과였는데 이제는 꼭 하나씩 고장이 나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그 장기 <laughs> 그것이 위가 약간 울퉁불퉁 해가지고 위가 좀 좋아 보이지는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한 1, 2주 있다가 결과가 나올 건데 좀 솔직히 좀 떨리네요. 요즘 컨디션이 안 좋기도 하고 좀 그랬긴 했는데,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저처럼 또 너무 무리해서 드시지 마시고 술을 좀 적당히 즐기시되 또 맛있는 거 먹어가면서 건강하게 좀 즐겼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저도 앞으로는 진짜 20대, 30대는 진짜 못 모르고 막 빈속에 소주 마시고 막 소주 마실 때 그냥 무엇이냐 또 살 찐다고 맹물에 먹고 그랬는데, 아유 그러지 맙시다 진짜. 술 먹고 해장할 수 있으면 해장하고 해장국 먹고 들어가고 그럽시다 여러분. 진짜 위를 살립시다 위. 자, 짠. 진짜 헬리코박터 나오면 골치 아픈데 이거. 응? 제가 한 3년 전인가 헬리코박터 한번 걸려가지고 정말 뒤질 뻔했어요 진짜. 헬리코박터는 딱 걸리면 약을 처방해서 한 2주 동안 먹고 그 다음에 재검을 하거든요. 근데 저는 재검해서 또 안 없어진 거예요. 미치겠는 거야. 이걸 매일 약을 먹는데. 근데 헬리코박터균이야. 아이고 <laughs> 발음도 안 돼. 헬리코박터, 왜 발음이 안 되는 거야.
헬리뇨 박태근. 아니, 헬리뇨가 아니잖아. 헬리, 아유, 씨. 이게 영어만 나왔다고 울렁증이 있어. 헬리규? 아니, 헬리규가 아니라 헬리고 박태균. 아, 맞나? 사람들이 우리나라는, 아니, 미국 사람들은 막 이렇게 해가지고 접시에 딱 이렇게 덜어서 먹고 자기 것만 이렇게 접시 딱 넣고 먹잖아요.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도 안 그렇잖아요. 같이 밥그릇에 놓고, 어? 이 국자 있으면 같이 막 국물 떠먹고 막, 어? 또 보면 또 옛날에 진짜 코로나 이전에는 이거, 야, 아, 우리 국자로 떠먹자. 이 수저 너무 더러워. 아이, 하기 싫어. 그러면, 아, 또 정 없다고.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알게 모르게 없는다고 하더라고요. 왜냐하면 이렇게 내가 이렇게 먹고 침 옮긴 거 이거 다 옮기고. 그러니까 그거를 너무 제가 솔직히 그때 너무 자책을 했거든요. 내가 이상한 건가 해가지고. 근데 그러지 않고, 아니, 그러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치료받고 3차 때 진짜 겨우 해가지고 딱 나섰는데 이번에 또 그럴까봐 진짜 솔직히 겁나요. 바이러스는 역시 위험해, 위험해. 여러분도 위생적으로 각자 플레이합시다. 또 이런 걱정을 하면서도 또 이렇게 술이 또 착착 자꾸 감기네요. 또 안주가 좋은 게 참. 일단 먹고 봅시다. 이제 어쩌겠어요. 먹으러 먹고 죽은 귀신 때깔도 못 사는데 뭐. 완전 나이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국가에서 해주는 건강검진 꼭 받으시고 항상 이 장마철에 무더위에 음식 상하지 않게 잘 관리하시고 해가지고 맛있게 멋지게 인생 즐깁시다. 나이 들수록 건강검진은 필수라는 걸. 빨리 예약하고 빨리 가요. 안 하시는 분들 얼른 후딱. 자, 이제 막잔 하고 저는 물러가겠습니다. <laughs> 자, 막잔! 짠!